우간다를 다시 찾은 건 육 년 만입니다. 조금은 나아졌으리라는 기대가 무색하게 그때는 보지 못했던 상처들이 먼저 눈에 들어왔습니다. 저조차도 처음 본 아프리카의 모습. 하늘에서 보았던 의문의 실체에 한 걸음 다가간 순간 말문이 막혀버렸습니다.
아, 와, 진짜 첨첨하다.
거대한 가시덤불을 연상케 하는 울타리는 꽤 견고해 보였습니다.
마치 여기서 나무가 그냥 땅에서 자라서 된 것처럼. 세상에, 진짜.
대체 무엇을 지키려고 마을 전체에 이토록 단단한 방어막을 세워놓은 것일까요?
왜, 왜 이렇게 막는 거예요? 왜? 왜, 누가 왜 오는 거예요?
아, 유일한 재산이자 식량이 가축이에요. 가축인데 사람들이 워낙 먹을 것도 없고 힘들다 보니까 서로 가축을 뺏고 뺏는 거예요. 점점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겹, 두 겹 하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두껍게.
아, 사실 원래 시작은 단 한 가지네요. 그죠? 먹을 게 없어서.
네, 먹을 게 없어서.
완전히 낮아요. 아유.
그 누구의 침입도 허락하지 않겠다는 듯 마을 안 깊숙한 곳까지 빼곡한 나무 울타리가 이어져 있었습니다. 낮고 좁은 출입문을 지날 때마다 마을을 지키고자 했던 사람들의 두려움과 절박함이 전해집니다.
기지 않고는 들어올 수가 없네요.
네. 그 여기도 아마 들어가는 집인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막아놓은 것 같아요.
하지만 이 마을에서 울타리가 지킬 것은 더 이상 없어 보였습니다.
여기도 집인데 지금 문을 열어놓은 거죠?
네, 지금 문을 열어놨습니다. 낮이라서.
사람이 살고 있다는 집안엔 가축이나 곡식 같은 재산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. 몇 년 전까지 계속된 부족 간의 약탈, 뺏고 빼앗기는 과정 속에 모두 잃어버린 것이라 했습니다. 더욱 안타까운 건 재산을 지키던 힘 있는 어른들까지 모두 죽임을 당했다는 것. 먹을 것 하나 남아있지 않은 마을엔 힘없는 사람들만 남아있습니다.
아죠? 아죠?
인기척을 따라 들어선 한 집. 이 마을의 잔인한 현실을 여실히 보여주는 한 아이를 만났습니다. 리나는 아홉 살이라고 했습니다.
Apakech daang kolong
They lost their father in a raid. The, the raiders.
Lokookang dang lokile arai ngoni epei atona ngoni ngolo dang.
아이고, 아이고, 어머, 어떡해. 조심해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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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 너무 말랐다. 너무 말랐다. 너무 앉아라. 아죠?
부모님이 세상을 떠난 후 뭔가를 먹을 수 있는 날이 줄어들었고 리나는 하루하루 말라갔습니다.
어. 아, 세상에 너무 말랐다. 어떡하니. 아. 아, 얘가 엉덩이 앉았는데 엉덩이가 아파. <laughs> 너무 말라가지고. 못 맵겠다. 어떡해. 꽉 안아주지를 못하겠어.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.
가난의 고통과 홀로 싸워온 아이의 몸은 처참했습니다.
제 손이 부끄러워요. 살이 있는 제 손이 부끄러울 정도예요. 어떻게 앉아있고 서있고 하나 쉽게.
그 순간
미안해, 미안해.
힘겹게 토해내는 울음 속에 얼마나 많은 말들이 들어있는 걸까요?